최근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대중 제재와 코로나십구 규제 등을 피하기 위해 대만 기업들이 중국 밖으로 생산시설을 이전하는 움직임이 점차 활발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 일 블룸버그 등 외신은 애플이 대만의 오이엠 계약업체인 페가트론에게 인도에서 새로운 아이폰 십사의 조립을 시작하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정저우시에 대한 강력한 코로나십구 봉쇄 정책으로 전체 아이폰 생산 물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폭스콘 공장 차질이 예상되자 애플이 내놓은 대책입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올 연말 성수기 판매가 중요한 애플로서는 불가피한 수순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 정책은 해당 공장 시설뿐만 아니라 공급망 전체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정상화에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앞서 폭스콘의 모회사인 홍하이그룹은 지난 구월부터 인도에서 아이폰 십사 생산을 시작했으며 페가트론이 두 번째로 인도 생산을 시작한 셈이 됐습니다. 인도의 모디 총리는 애플 제조업들에게 세제 혜택 등 금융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중국과의 차별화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외신은 전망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앞서 지난 삼 일 폭스콘 공장이 위치한 정저우시의 한 공업단지에 대해 칠 일간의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는 이번 주 초 정저우 공장 문제로 사 분기 아이폰 출하량 전망치를 기존 팔천만 대에서 이백에서 삼백만 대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당초 예상보다 약 삼십 퍼센트 아이폰 생산량이 감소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한편 애플은 차이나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 인도, 멕시코, 베트남 등으로의 제조시설 다변화 전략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블룸버그는 최근 보도에서 인도산 아이폰의 해외 출하량이 올해 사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십이 개월 동안 약 이십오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일 년간 집계된 것과 비교하면 일 년 만에 거의 두 배 수준으로 증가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폭스콘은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아이폰 생산량의 상당 부분을 인도로 옮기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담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십일 일 애플인사이더는 애플 조립 전문업체 폭스콘이 중국 의존을 줄이기 위해 인도 공장 인력을 네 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외신들에 따르면 폭스콘은 현재 만 칠천 명 수준인 인도 공장 인력을 이천이십사 년까지 칠만 명 수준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변수에 따라 애플의 탈중국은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